YBM이 만든 예스탭은 잉글루 주교재를 바탕으로 한 초중등 영어학습 전용 스마트 탭입니다. 실시간 학습 현황을 제공하고 온라인 학습과 각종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평면적인 학습 방법을 벗어나 듣고 말하고 읽고 쓰는 입체적인 학습 방법으로 보다 즐겁고 재미있게 잉글루 컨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 어학기는 잉글루 파닉스부터 퍼플 단계까지 모든 음성 파일들이 들어있어 반복 학습은 물론 예습과 복습이 가능하며
Page 11.
11쪽을 보세요.
간단한 터치만으로 빠르게 검색과 청취가 가능합니다.
Listen.
주교재 액티비티에서는 파닉스 단계 학생을 위한 쉬운 컨텐츠 구성과 재미있는 학습 게임, 노래 활동 등을 제공하며 오렌지부터 퍼플 단계까지의 모든 주 교재를 매일매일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날 학습한 내용을 점검한 후 오늘의 학습 목표를 확인하고 기본 단어 학습과 문장 학습, 대화문 역할놀이 학습을 통해 영작 능력과 영어 말하기 실력을 기릅니다. 단어와 문장 학습에서는 원어민 발음을 들을 수 있으며 원어민의 음성을 따라 읽고 나의 목소리를 바로 녹음하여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발음 교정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I will swim all day with my uncle.
학습 후 시험을 통한 학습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학습 속도가 향상되고 틀린 단어와 문장만 다시 공부할 수 있어 학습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데일리 학습과 더불어 weekly 테스트와 파이널 테스트를 통한 주별, 월별 점검 및 복습 효과로 더욱 완벽하게 한 달간의 교재 학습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스탭과 함께라면 교재 컨텐츠와 연계되는 아이잉글루의 다양한 재미 요소를 활용한 추가 학습이 가능하고 예스탭이 제공하는 테스트 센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May I open the window?
테스트 센터에서는 영어 능력 평가 시험인 JET와 토익 브릿지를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편리하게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예스탭은 카메라 기능과 수많은 안드로이드 어플을 활용하여 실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잉글루는 평면적인 교재 학습을 벗어나 역동적이고 재미있는 공부 방법으로 한층 효과적이고 높은 수준의 영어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YBM 잉글루의 예스탭과 함께 스마트 스터디 하세요.